The Dog Show. 이 책은 Sight word I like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. 그 다음 opposite word가 들어가요. 그래서 opposite 형용사들에 대해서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little, big 이런 식으로 반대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서도 I like the wet dog, I like the dry dog 이렇게 해서 sight word I like the를 기본적으로 학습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wet, dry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짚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I like the fat dog, I like the thin dog. 여기서도 fat, thin. 그리고 아저씨도 마찬가지죠. 아저씨도 fat, 그리고 주인도 날씬해요. Thin 이런 식으로. But I love my dog. 하지만 나는 우리 개가 제일 좋아. 그래서 이 책은 기본적으로 형용사들에 대한 이야기라서 앞전에 우리 big, bigger, biggest에서도 한번 비교급, 최상급 할 때 형용사랑 같이 짚어드렸잖아요. 그거랑 연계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big, small, big, little, long, short 이런 식으로 다른 사물들과 함께 연관시켜서 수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